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넘쳐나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에 우리의 삶은 복이 되고 행복으로 넘쳐납니다. 이 세상에 주지 못하는 기쁨의 삶이 우리 영혼 속으로부터 흘러나오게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길 바라고 또 믿음으로 살아가길 원하고 또 믿음으로 걸어갈 때에 또 하나님께서 또 새로운 길들, 새로운 문들, 또 새로운 역사들이 우리 가운데 활짝 펼쳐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 요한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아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주여, 없나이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아, 우리는 세컨 찬스라고 하는 말을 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기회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한 번으로 또 실패했을 때에 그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두 번째 기회가 주어지면 첫 번째의 실수를 극복하고 또 새롭게 출발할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한 것처럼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과거의 옛 삶은 끝나고 새로운 삶, 새로운 창조물로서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새 삶이 출발됩니다. 자, 오늘 말씀은 간음 중에 잡힌 한 여인을 예수님께 끌고 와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고 있을 때에 간음 중에 잡혔다라고 하면서 한 여인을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모세 율법에 의하면 이 여자를 돌로 치라 그러는데 선생님은 어떻게 할 것입니까? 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을 모함하기 위한 것이고 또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한 것입니다. 남자는 어디로 도망가 버렸고 여자 혼자만 불쌍하게 남았습니다. 이 여인 창피스러운 인생입니다. 다른 죄도 아니고 간음죄로 끌려왔기 때문에 이 여자의 명예 또 이 가정의 모든 명예는 땅에 떨어졌습니다. 이 여인은 이제 죽을 위기 가운데 있게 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사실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것인가 라고 예수님께 물어봤습니다. 예수님께서 만일 돌로 치라 그러면, 돌로 치지 말라 그러면 모세 율법을 어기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또 돌로 치라 그러면 로마의 법을 어기는 것입니다. 그때 당시에 모든 살인 행위들 돌로 치는 것은 로마의 법이 인정을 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로마의 법을 어기는 것입니다. 마치 그 로마의 세금을 내야 됩니까? 안 내야 됩니까? 라고 그, 그, 그 바리새인들이 와서 물어봤던 것처럼 이 서로 이제 시험에 걸려서 올무에 넘어지게끔 만든 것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손가락으로 땅에 글을 쓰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뭘 썼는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참 궁금하죠. 그러나 성경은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이 얘기하지 않는 것은 그것이 포인트가 아니기 때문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밝히고 있지 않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율법에 의하면 그 간음 현장을 목격했던 사람이 먼저 돌로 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 현장을 목격했기 때문에 그 사람이 자신 있게 그 간음한 사람들을 돌로 쳐서 죽일 수 있기 때문에 먼저 그 증인들이 돌로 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래도 이 사람들은 양심이 있었습니다. 예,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 얘기 듣고 양심의 가책을 얻고서 한 사람씩 돌을 내려놓고 물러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 말씀은 너희 눈에 있는 그 들보를 먼저 빼어내라.
너희들이 지금 이 여인을 또 정죄하고 또 나를 넘어뜨리기 위하여 데리고 왔지만 너희 속에 있는 그 악한 들보를 먼저 떼어내라 라고 얘기합니다. 모든 대적들이 물러갔을 때 예수님께, 예수님과 여인 두 사람만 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하신 말씀 십일 절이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예수님도 정죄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분명하게 간음죄를 졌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의 상황은 어떻게 보면 시험에 의해 올무에 걸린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여인을 용서해주고 정죄하지 않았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는 뭐 율법의 기능과 복음의 기능도 나타납니다. 율법은 정죄해서 사람을 죽이지만 예수님 복음은 더 이상 정죄하지 않고 은혜를 베풀어서 용서해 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 때문에 제이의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그 많은 사람들, 특별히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은 제이의 인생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병들었던 사람, 귀신 들렸던 사람, 또 나인성 과부의 아들처럼 죽었던 사람, 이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과거의 인생이 끝나게 되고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하여 새로운 인생이 펼쳐지는 그런 축복을 받게 되어졌습니다. 이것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도 동일한 축복입니다. 다시 새로운 삶, 제이의 인생을 시작할 수 있는 그러한 힘과 능력이 예수님으로부터 부어지게 됩니다. 마치 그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를 바라보며 주인이 이걸 베어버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그 농부는 얘기합니다. 잠깐만 기다리십시오. 삼 년만 참으십시오. 내가 여기에 거름을 주고 잘 가꾸겠습니다. 그때에 또 열매를 맺지 못하면 베어버리십시오 라고 하면서 삼 년 동안의 유예 기간을 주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 나무에게 있어서도 새로운 제이의 출발이 되어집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주님 안에 있으면 항상 새로운 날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우리의 죄된 인생, 또 우리의 닫혀진 그런 인생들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하여 다시 회복되어지고 새로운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정죄하지 아니하시고 또 용서하시는 능력 때문입니다. 자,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 새로운 두 번째의 인생을 좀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그 과거가 어땠든지 상관없이 다시 한번 예수님을 통해서 새로운 하루, 또 새로운 인생, 또 새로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펼쳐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어, 삼백사십이 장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쳐라. 자, 오늘 이 찬양 부르시면서 또 우리 영혼 속에 또 하나님을 향한 또 사랑으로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쳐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제이의 새 출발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과거를 하나님 끝내주시고 묶여 있었던 것, 또 안 풀렸던 것, 또 닫혀 있었던 것, 질병 가운데 있었던 것, 여러 가지 사망과 또 어둠에 묶여 있었던 우리의 삶이 예수님으로 인하여 세컨 찬스, 두 번째의 삶을 얻어나가는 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다시 한번 우리 삶을 주님 원하시는 삶으로 이끌어 주시고 아름다운 주님 영광 나타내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과 기름 부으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오늘 늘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